네, 안녕하십니까. 유전자 알고리즘을 사용한 확장된 엠엘피 에이엔엔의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에 대한 논문 요약과 관련해서 발표하게 된 한국해양대학교 임지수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introduction입니다. 어, 왼쪽 그림은 소개하고자 하는 본 논문의 앞부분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기존의 엠엘피, 즉 다중층을 가진 인공신경망의 하이퍼 파라미터 중 기본적인 구조의 number of hidden layer와 어, 각각의 layer의 뉴런, 이 뉴런 개수, 이 두 가지를 유전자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최적화를 수행을 하여 해왔습니다. 하지만 본 논문에서는 기존의 하이퍼 파라미터에서 weight의 초기화와 정규화를 추가하여 최적화를 수행하면 좀 더 좋은 성능을 가질 수 있고 또한 overfitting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여 기존의 하이퍼 파라미터에서 몇 가지 하이퍼 파라미터를 추가하여 본 논문에서 지칭하는 엠엘피지에이 플러스 사라는 기법으로 좀 더 향상된 엠엘피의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우선 본 논문에서 최적화하고자 하는 하이퍼 파라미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노란색으로 표시되어진 하이퍼 파라미터는 기존의 다른 연구들에서도 최적화가 수행되어진 인공신경망의 구조에 대한 하이퍼 파라미터로서 hidden layer 개수와 layer 안의 뉴런 개수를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빨갛게 표시되어진 본 논문에서 추가된 하이퍼 파라미터 중 가중치와 연관된 하이퍼 파라미터를 말씀드리자면, 우선 인공신경망의 뉴런을 하나 떼어서 보게 되면 각각 뉴런에 가중치라는 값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가중치는 인공신경망이 학습을 수행하게 되면서 인풋 값과 아웃풋의 값의 관계를 파악하고 인풋과 아웃풋의 관계를 표현하기 위한 값으로 지속적으로 최적화가 되어가며 변하게 됩니다. 이때 가중치를 최적화하는 방법에 gradient descent나 알엠에스프랍, 아담과 같은 여러가지 최적화 기법이 있는데 본 논문에서는 에이디에이 델타라는 기법을 사용하였고 최적화 기법 내부의 파라미터인 time decay factor와 smoothing factor를 어, 엠엘피 지에이 플러스 사의 하이퍼 파라미터로서 지정을 하였습니다. 또한 가중치 값은 초기에 랜덤한 값으로 지정이 되어지는데 이때 이 랜덤한 값들의 분포를 정하는 가중치 초기화 또한 하이퍼 파라미터로서 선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정규화와 관련된 하이퍼 파라미터입니다. 어, 왼쪽의 기본적인 인공신경망 구조에서 hidden layer 개수와 뉴런 개수가 증가할수록 인풋과 아웃풋의 관계를 표현하는 가중치의 값이 많아져 인풋과 아웃풋의 관계가, 관계를 표현하는데 굉장히 자유로워집니다. 하지만 그 개수가 과도하게 많아질 경우 오른쪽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훈련을 위한 dataset에 너무 과도하게 학습이 되어지기 때문에 test set에서는 예측을 하지 못하는 overfitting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정규화입니다.
정규화는 너무 많아진 뉴런들의 일정한 비율을 적용하여 각각의 layer의 뉴런을 가중치 역할을 못하게끔 사라지게 하는 기법인 dropout이 있는데, 이 dropout의 비율을 정하는 것을 hyper parameter로서 적용을 하였고, 어, 알원, 아, 엘원, 엘투 정규화 또한 dropout과 비슷하게 인공신경망의 뉴런을, 뉴런의 역할을 줄여주는 기법으로서 또한 hyper parameter로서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최종적인 flow chart입니다. 본 논문에서 기본적인 인공신경망의 구조에서 앞서 소개해드린 hyper parameter를 최적화 변수로서 선정을 하고, 그 최적화 변수를 이제 유전자 알고리즘을 통해 결과를 확인하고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반복적으로 최적화를 수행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성능이 좋은 하이퍼 파라미터 세트를 확인하게 되면 반복을 종료하고 선정된 hyper parameter를 사용하여 전체적인 인공신경망의 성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최적화 결과입니다. 우선 맨 왼쪽 위의 표는 본 논문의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에 사용된 데이터들입니다. 총 다섯 가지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각각 모두 분류에 대한 인공신경망의 성능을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아래 데이터는 최적화가 수행되어 선정된 hyper parameter들을 가지고 각각의 데이터들의 성능을 평가한 표입니다. 빨갛게 표시되어진 부분을 확인하게 되면 다섯 가지 데이터 모두 기존의 다른 방법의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 기법보다 본 논문에서 소개한 엠엘피 지에이 플러스 사에서 어, 선정된 hyper parameter를 사용을 하였을 때 분류의 정확도가 상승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 표는 각각의 다섯 개의 데이터 중 본 논문에서 추가한 hyper parameter들이 기존, 기존의 hyper parameter들을 포함한 모든 hyper parameter들 중 중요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는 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표들 중 본 논문에서 추가되어진 hyper parameter들의 성능에 대해서 각각의 데이터들에 대해 나, 나타나져 있는데 크게 두 가지의 경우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비씨더블유디 dataset에서 dropout 비율에 따른 성능 변화를 살펴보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진 부분인 영 점 이와 영 점 삼으로 선정된 최적화 성능을 가진 부분과 노란색으로 표시되어진 부분인 영 점 칠과 영 점 팔로 선정된, 어, 부분의 분류 성능 차이는 어, 일 점 일 퍼센트를 갖는 것으로 보여졌으며, 어, 아이리스 데이터에서는 dropout 비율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진 가장 최적의 성능인 영과 영 점 일일 때와 노란색으로 표시되어진 영 점 육과 영 점 팔일 때보다 어, 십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분류에서의 정확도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점은 아이리스 데이터에서 높은 비율로 dropout 비율을 설정을 하여 뉴런의 성능을 사라지게 하면 분류 정확도에서 큰 차이가 발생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기존의 하이퍼 파라미터들에서 추가적인 가중치와 관련된 초기화 그리고 정규화 등의 하이퍼 파라미터들을 추가하여 MLP GA 플러스 사라는 기법을 사용하여 인공신경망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또한 결과적으로 기존의 하이퍼 파라미터 최적화 기법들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MLP GA 플러스 사의 기법이 비교 대상으로 선정한 다섯 개의 분류 데이터에서 좋은 성능을 가지는 hyperparameter set을 발견했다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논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